자유의 여신상이 뒤집힌 이미지 자체로도 매력적이지만 주인공 라즐로가 처음 등장할 때 그의 얼굴도 뒤집혀 있다는 점, 또 그의 아내 엘리자벳이 밴 뷰렌 저택에 찾아가 무엇인가를 폭로하고 그녀 역시 뒤집힌 얼굴로 끌려 나온다는 점, 무엇보다 이 뒤집힌 이미지의 최종 종착지는 커뮤니티 센터 안 예배당의 뒤집힌 십자가입니다. 이 시선이 바로 감독이 바라보는 미국으로 보이죠. 안녕하세요, 박작가방입니다. 이번 리뷰할 작품은 브루탈리스트입니다. 아주 특이한 작품입니다. 어떤 면에선 고전적인 형식과 아름다움을 갖춘 영화면서 또 다르게 보면 무척 젊고 야망에 가득 찬 작품 같죠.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브루탈리스트를 간단하게 요약하면 2차 대전 말기에 헝가리계 유대인 건축가 라즐로 토스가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여러 역경과 고난을 겪지만 결과적으로는 성공적으로 미국에 정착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비엔날레 씬을 보면 그는 건축가로서 또 예술가로서 인정과 존경을 받고 있죠. 이건 전형적으로 아메리칸 드림을 신화로 다루는 이야기 방식이죠. 하지만 브래디 코베 감독은 이 신화는 신화대로 종으로 쭉 밀고 나가면서 반대로 신화라면 제거됐거나 감췄어야 할 이야기를 작품 안에 툭툭 꺼내놓습니다. 이건 주로 영화 안에서 횡으로 표현되죠. 이 두 가지 상반된 전개 방식은 영화의 서곡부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의 오버추어는 라즐로가 미국에 도착해서 자유의 여신상을 바라보며 환호하는 것까지가 아닙니다. 거기까지라면 이 작품은 아메리칸 드림에 대한 이야기가 맞죠. 하지만 낮에서 밤으로 넘어가고 그는 동료와 함께 거리에 매춘부를 찾아갑니다. 영화는 그와 매춘부가 나누는 행위를 무척 노골적으로 또 긴 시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음날이 돼서 친척 아틸라가 있는 필라델피아로 버스를 타고 달리는 것까지가 이 작품의 서곡이죠. 그러니까 서곡 안에는 우리가 자주 보아온 아메리칸 드림을 신화로 다루는 이야기 하나와 또 신화와는 어울리지 않는 한 인물의 어찌 보면 흉한 부분, 그러나 진짜 삶을 보여주고 있죠. 연장선상에서 저는 라즐로가 버스를 타고 달릴 때 등장하는 타이틀 시퀀스가 이 작품의 성격을 아주 잘 나타낸다고 생각합니다. 라즐로가 타고 있는 버스는 쭉 뻗은 일직선 도로를 달리죠. 그리고 그 길 끝엔 태양이 빛나고 있고 또 음악 역시 희망에 차서 분위기를 고조시키죠. 하지만 이 순간 영화 타이틀이 횡으로 지나가기 시작합니다. 영화가 나아가는 방향과 타이틀이 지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 글자를 읽는 건 당연히 불편하죠. 다시 말해 이 작품은 두 가지 상반된 재료를 종과 횡으로 쌓아나가며 하나의 작품, 하나의 건축물을 완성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 타이틀 시퀀스에 조금 더 의미를 부여해 보면 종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야기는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라즐로 토스는 실제처럼 잘 꾸며졌지만 사실 허구의 인물이죠. 하지만 지금 횡으로 지나가고 있는 이름들은 이 영화를 만든 실제 사람들의 이름이죠. 이 작품의 맨 마지막 비엔날레 씬에 가면 조카 조피아가 아주 특이한 말을 하는데 여정보다 목적지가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역시 하나는 아메리칸 드림에 관한 것이고 하나는 진짜 삶에 대한 것이죠. 후반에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이건 조피아가 하는 말이지 라즐로가 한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작품 에필로그까지 끝나고 엔딩 타이틀이 올라갈 때 음악 가사는 One for you, one for me를 반복합니다. 사실 전 이때 좀 살짝 약 올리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는 널 위한 이야기고 하나는 날 위한 이야기라는 건데, 영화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번엔 종과 횡을 합쳐서 대각선으로 엔딩 타이틀을 올리죠. 감독의 이 자신감 혹은 자기 작품에 대한 확신이 어떤 관객한텐 새로운 세대에 새로운 별이 등장했구나로 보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관객한텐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이 영화의 허점 엄청 많잖아 로 보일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어떤 감독에 대해 이야기할 때 야, 그 감독은 자기 장면이 있어, 자기 게 있어 라는 말을 하잖아요. 저는 서곡에서 자유의 여신상이 뒤집힌 그 장면이 등장했을 때 이건 브래디 코베 감독의 것이고 그가 바라본 미국이구나 싶었고, 이 장면 자체로도 매력적이지만 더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건 라즐로가 처음 이 작품에 등장하는 숏에서도 그의 얼굴은 뒤집혀 있죠. 이 뒤집힌 이미지는 에리자벳이 휠체어가 아닌 자기 두 발로 서서 밴 뷰렌의 저택에 찾아가 무엇인가를 폭로하고 끌려나갈 때 다시 한번 등장하고, 최종적으로는 이 작품의 2부 클라이막스인 커뮤니티 센터 안에 뒤집힌 십자가에까지 닿죠. 밴 뷰렌을 쫓던 카메라가 tilt up해서 천장을 올려다보는 순간에 영화적 감흥은 정말 엄청납니다. 브루탈리즘 건축에서 같은 형태의 구조물이 반복되는 것처럼 이 작품 역시 같은 구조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그중 하나가 어둠과 빛을 오가는 구조인데, 중요한 건 빛을 보여준다고 해서 꼭 희망으로 가득 찬 게 아니고 또 어둠이라고 해서 꼭 절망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좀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 영화가 그렇습니다. 어둠에 정복당할 것 같은 순간에 작은 빛이 등장하고 이제야 좀 밝은 미래가 펼쳐지나 보다 싶으면 다시 어둠 안으로 빨려 들어가죠. 조피아가 등장하는 이 작품의 첫 씬에서도 우선 먼저 등장하는 건 어둠입니다. 사운드는 사이렌 소리와 함께 아마도 조피아의 비명 소리 같죠. 비명이 들리고 그 다음에 창가에서 들어오는 빛을 등진 조피아가 신문당하는 장면으로 이어지죠. 아마도 국경 지역으로 보이죠. 화면을 보면 그녀는 완전히 고립돼 있고 또 창틀을 마치 십자가처럼 보이게 한 걸 알 수 있죠. 배경에 십자가가 있는 이미지는 이 작품 에필로그에서 조피아와 함께 다시금 등장해서 수미상관 구조를 만들죠. 남자가 여러 질문을 하지만 조피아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씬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너의 진짜 집이 어디냐는 물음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녀의 진짜 집, 그러니까 주소를 묻는 질문이면서 또 하나는 그녀의 정체성을 묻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씬 역시 어둠으로 시작합니다. 캄캄한 배 안에서 잠에서 깨는 라즐로의 모습인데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의 얼굴도 뒤집혀 있죠. 이 씬의 독특한 점은 캄캄한 배 안에서 라즐로가 밖으로 나가는 움직임과 에르제벳에 보낸 편지 속 목소리가 겹쳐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편지의 첫 문장은 라즐로 나는 살아있어 로 시작되죠. 이후에 라즐로가 외롭고 힘든 시기를 보낼 때 이 편지는 씬을 나눠서 다시 등장합니다. 아마도 그가 이 어둠 속에서 어떻게든 살아야겠다는 의지를 가질 수 있는 건 에리제벳 때문으로 보이죠. 그녀가 실제로 그의 옆에 있는 건 아니지만 정서적으로는 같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전 이것이 라즐로가 품고 있는 빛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작품 2부에서 에리제벳을 실제로 만나고 나면 그는 조금 특이한 말을 하는데, 자기는 환상이 아니라 진짜로 당신과 함께 있었고 그래서 질투하지 않았어, 뭐 이런 식의 말을 하거든요. 같은 시점에서 이야기하면 지금 이 씬에서 깔리고 있는 엘리자벳의 목소리, 그러니까 이 편지는 사실 라즐로가 필라델피아에 도착하고 나서 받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시점상 이 순간에 등장할 수가 없죠. 하지만 감독은 라즐로가 이 어둠 속을 탈출할 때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을 거라 여기며 연출한 걸로 보이죠. 이제 라즐로는 캄캄한 선실 지하에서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건 2부에서 밴 뷰런이 실종되고 그를 찾으러 가는 씬과 무척 유사하죠. 또 두 씬 모두 어둠을 지나 최종적으로 빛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둘 모두 미국을 상징하는 이미지고 또 그 둘 모두 뒤집혀 있다는 게 감독이 바라보는 미국인 거죠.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2부에선 라즐로가 친척 아틸라를 만나는 씬 이야기와 또 이 작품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이죠. 밴 뷰런의 서재와 또 밴 뷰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작품에서 주인공들이 유대인 또 유대교를 믿는다는 정체성이 중요한데 그것이 가난 혹은 배고픔 앞에서 얼마나 약한 불씨인지와 그럼에도 그 순간 라즐로가 어떤 빛에 의지해 다시 일어나는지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브루탈리스트는 서브스턴스에서 보내주신 슈퍼땡스로 관람했습니다. 슈퍼땡스는 박작가방 유튜브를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